일본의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일본 대기업들이 합심해 설립한 기업 라피더스가 첨단 이 나노미터 반도체 시제품 제작에 성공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라피더스는 지난 사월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간 훗카이도 지토세 공항에서 이 나노 반도체 시제품을 직접 공개했습니다. 회사 측은 이달 십 일 트랜지스터가 정상적으로 전기 신호를 제어하며 제 기능을 하는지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이케 야스요시 시장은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신제품을 만들었다며 이번 성과를 획기적인 사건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라피더스의 도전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아사히 신문 보도에 따르면 본격적인 반도체 양산을 위해서는 불량률을 낮추고 품질을 안정화하는 것이 관건으로 꼽혔습니다. 특히 세계 최첨단 반도체 생산 시장을 선도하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올해 하반기 이 나노 제품을 양산할 계획인 만큼 라피더스가 경쟁력을 갖추려면 향상된 품질과 안정적 생산 체계가 필수적입니다. 이와 함께 아사히는 품질 안정화와 더불어 추가적인 자금 확보, 고객사 유치 등도 라피더스가 넘어서야 할 과제로 짚었습니다. 회사는 반도체 대량 생산에 약 오조 엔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확보한 자금은 약 일조 칠천이백이십오억 엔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피더스는 이천이십이 년 일본을 대표하는 도요타, 키옥시아, 소니, 엔티티 등 여덟 개 대기업이 힘을 모아 설립한 반도체 신생기업입니다. 그동안 반도체 기술 축적이 충분하지 않은 채 공장부터 설립해서 첨단 반도체 제조에 도전하는 과감함을 보여왔고 이번 이 나노 시제품 성공으로 일본 반도체 산업 재건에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다는 평가가 나옵니다.